전 세계 소위 강대국이라 말하는 나라들이 동양의 작은 나라로 인해 충격에 빠졌습니다. 전 세계의 주요 정보기관들이 일제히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군사 분야에 있어 극단적 통제를 일삼던 러시아 내부에서 상상조차 어려운 보안, 최상급 음성 파일이 외부로 새어나간 것입니다. 그 출처는 다름 아닌 러시아 군사 최고위층 내부, 러시아의 최정예 전략정보요원이 대한민국을 직접 분석한 후 남긴 최후의 기록. 우리는 한국을 완전히 오판하고 있었다. 그들은 결코 전쟁을 회피하는 국가가 아니었다. 이 음성 파일의 파장은 엄청났고 각국 정보기관은 대한민국 군사능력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그 가운데 한 문장이 모든 이들의 경각심을 일깨웠습니다. 한국은 단 칠 일 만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 도대체 무엇이 러시아 정보국의 핵심 요원으로 하여금 목숨을 걸고 이 극비 정보를 외부에 알리게 만든 걸까요? 그 진실을 지금 확인해 보시죠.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셨다면 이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그날 워싱턴 국방정보국 지하 자료실에서 우연히 그 파일을 발견했습니다. 러시아어로 작성된 전략적 오판 대한민국이란 제목의 보고서였죠. 처음엔 그저 또 하나의 정찰 자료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페이지를 넘길수록 이상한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돼. 수치와 실제 영상이 일치하지 않았어요. 케이 구 자주포의 반응 속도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수준으로 기록되어 있었죠. 마치 중력 법칙을 무시한 것 같았습니다. 발사 후 재장전까지 NATO 기준의 절반 시간이 걸렸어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상부에 보고했지만 돌아온 건 냉소적인 반응뿐이었죠. 헤일리, 그건 과장된 러시아 프로파간다야. 우리 시간 낭비하지 말게. 그들의 눈에 한국은 그저 미국의 도움이 필요한 중간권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불일치에 집착했어요. 밤새 자료를 분석했죠. 유출된 훈련 영상과 공식 스펙 사이에는 분명 간극이 있었어요. 마치 의도적으로 성능을 감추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결심했어요. 개인 휴가를 내고 자비로 한국행 비행기를 예약했습니다. 상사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죠. 클레어, 자네 경력에 흠집이 날 수도 있어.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프로젝트야. 그의 말이 틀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직감은 이 퍼즐의 조각들이 뭔가 중요한 것을 가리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러시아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서방은 호랑이를 토끼로 오인하고 있다.
기내에서 케이 구 자주포의 사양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공식 문서상으론 중간 정도의 화력과 기동성을 갖춘 무기였어요. 하지만 유출된 영상에서 본 것은 달랐죠. 그것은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 같았습니다. 반응 속도, 정확도, 기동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발견할 것들이 제 세계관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저는 그 진실이 두려웠습니다. 한국군 지휘소 내부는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NATO 시설처럼 화려하거나 첨단처럼 보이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절제된 그러나 효율적인 느낌이었죠. 방문 세 번째 날, 저는 우연히 작전 시뮬레이션 브리핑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가능하다고요? 스크린에 펼쳐진 건 제가 본 어떤 시스템보다 진보된 에이아이 기반 시뮬레이션이었어요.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전장 상황에 맞춰 각 부대장들이 독립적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중앙 통제가 아닌 분산형 지휘체계였죠. 김 대령이 설명했어요. 우리는 중앙집중식 명령을 기다리면 이미 늦습니다. 현장 지휘관이 즉시 판단하고 행동해야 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 NATO는 기술을 무기로 삼았지만 한국은 사고방식 자체를 바꾸었어요. 여기서는 에이아이와 인간 판단이 동시에 작동했죠. 경직된 체계가 아닌 유기적 대응이었습니다. 왜 이런 시스템을 공개하지 않나요? 물었죠. 김 대령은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미소 지었습니다. 때가 아직 아니니까요. 가장 효과적인 무기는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날 저녁 호텔방으로 돌아와 메모를 정리하는데 손이 떨렸어요. 우리 NATO는 수십 년간 중앙집중식 지휘체계를 구축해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정반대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었죠. 각 부대가 마치 독립된 생명체처럼 움직이면서도 하나의 유기체로 작동했어요. 다음 날, 저는 훈련장에서 이 시스템이 실제로 구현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통신이 끊긴 상황을 가정한 훈련이었죠. 미군이었다면 혼란에 빠졌을 상황에서 한국군 부대는 마치 텔레파시라도 있는 듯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했어요. 이건 훈련된 게 아니야. 옆에 있던 미군 장교가 중얼거렸습니다. 그들의 디엔에이에 새겨진 거야. 저는 그날 밤 호텔 창문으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조용한 도시 아래에서 세계가 미처 깨닫지 못한 군사혁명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있었죠. 미군 관계자들에게 분석 자료를 전달했지만 돌아온 건 공허한 미소와 정중한 무시였습니다. 흥미롭네요, 클레어. 하지만 우리 정보와는 다르군요. 좌절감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포기할 순 없었죠. 직접 보고 판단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국방부의 특별 허가를 받아 무기 운용 훈련 현장을 참관하게 되었어요. 아침 일찍 도착한 훈련장은 안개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개 속에서 검은 실루엣이 나타났죠. 케이 흑표 전차였어요. 스펙상으로는 독일의 레오파르트, 미국의 에이브람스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눈앞에서 펼쳐진 현실은 달랐어요. 이건 믿을 수 없군요. 흑표는 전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략 그 자체였어요. 기동성, 화력, 방어력의 완벽한 균형. 특히 놀라웠던 건 자동화 시스템이었죠. 승무원 세 명이 다섯 명분의 역할을 해냈어요. 미군 전차보다 삼십 퍼센트 더 작은 크기로 같은 화력을 발휘했습니다. 이어서 본 케이 구 자주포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Shooting and scooting이라 불리는 기동 사격 능력이 경이로웠습니다. 발사 후 삼십 초 만에 위치를 바꿔 적의 역습을 피하는 모습은 마치 춤을 추는 듯 했죠. 이게 동양산 무기라고요? 제 옆에 있던 미군 관측관이 속삭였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불신과 경이로움이 섞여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의 시범 비행이 있었습니다. 공식 문서상으로는 경공격기에 불과했지만 제가 목격한 건 완전한 전투기였어요. 그것도 믿기지 않을 만큼 유연하고 치명적인. 숙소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기록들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공식 문서와 실제 사이의 간극이 너무 컸어요. 마치 의도적으로 성능을 축소해 보고한 듯 했죠. 그리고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자신의 진짜 힘을 드러내지 않고 있었어요. 왜 이런 능력을 숨기는 거죠? 통역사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더니 조용히 대답했어요. 누가 약해 보일 때 과소평가받는 것보다 더 큰 이점이 있을까요? 그 순간 저는 불편한 진실과 마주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계속 잘못 판단해왔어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실수가 아닌 그들의 전략이었던 겁니다. 특수부대 훈련장에 들어서는 순간 공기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긴장감이 물질처럼 느껴졌어요. 한국의 유디티 칠백칠 특임대, 특전사 합동훈련을 참관할 기회를 얻은 건 순전히 운이었죠. 아니, 어쩌면 그들이 원해서였는지도 모릅니다. 훈련이 곧 시작됩니다. 보안상 사진 촬영은 금지입니다. 암흑 속에서 훈련이 시작됐어요. 야간 인질 구출 작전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그러다 순간적인 불빛이 번쩍였고 그 짧은 순간에 목격한 것은 믿기 힘들었어요. 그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흐르는 듯 했죠. 한 명 한 명이 마치 물과 같았어요.
장애물을 넘지 않고 관통하는 듯한 움직임. 십 분 만에 모든 인질을 구출하고 적을 제압했습니다. 미군 에스이에이엘의 최고 기록보다 삼 분이나 빨랐어요. 훈련이 아니라 예술이었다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참관석에 있던 미군 에스이에이엘 출신 장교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우리는 어둠을 헤치며 움직이지만 그들은 어둠이 그들에게 길을 비켜주는 것 같았어. 다음 훈련은 도시 전투였습니다. 좁은 골목길에서 벌어지는 근접 전투 상황이었죠. 여기서도 그들은 믿을 수 없는 효율성을 보여줬어요. 건물 사이를 마치 자신의 집처럼 누비며 적을 찾아냈습니다. 그것도 최소한의 탄약으로. 그들은 왜 그렇게 적은 탄약을 사용하는 거죠? 제가 물었습니다. 옆에 있던 교관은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한 발로 충분할 때 두 발을 쓰는 건 낭비니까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제가 본 건 단순한 군사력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집단적 생존 본능이었죠. 수천 년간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달시킨 생존의 기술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칠백칠 특임대 지휘관과의 짧은 인터뷰가 있었어요. 왜 이런 특수부대 능력을 국제적으로 더 알리지 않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사자는 자신이 사자임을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사냥할 때만 자신을 드러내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마주한 건 단순한 군대가 아니라 조용한 맹수였어요. 그리고 세계는 아직 이 맹수의 존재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질문의 경계를 넘어갔습니다. 며칠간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국의 핵무기 생산 잠재력을 분석했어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죠. 한국이 결심만 한다면 일주일 이내에 핵무기 생산이 가능했습니다. 이건 가능성일 뿐이에요. 제 자신에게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수치는 거짓말하지 않았어요. 고도로 발달된 반도체 산업, 정밀 공학기술, 그리고 무엇보다 이십사 기의 원자력 발전소. 기술적 장벽은 사실상 없었죠. 남은 건 정치적 의지뿐이었습니다. 경고 보고서를 작성해 디아이에이에 송부했어요. 제목은 잠재적 핵능력 한국의 미래 시나리오였습니다. 다음 날 화상회의 초대장이 왔어요. 워싱턴 본부와의 긴급 토론이었죠. 헤일리, 자네 보고서가 상당한 파장을 일으켰어. 하지만 이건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한 사안이네. 상부는 제 분석을 과도한 추측이라며 일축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서 불안을 읽을 수 있었어요. 그들도 알고 있었죠. 제가 옳다는 것을. 회의 이후 저는 제 노트북과 휴대폰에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누군가 제 기기에 접근했어요. 감시 대상이 된 겁니다. 미국의 동맹국에 대한 너무 불편한 진실을 제기했기 때문이죠.
그날 저녁 한국국방연구원의 김 박사와 비공식 만남을 가졌어요. 조심스럽게 핵 관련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가 핵을 개발하지 않는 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가 차분히 말했어요. 전략적 선택일 뿐이죠. 이어서 그가 보여준 자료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정밀 재래식 무기들. 그것은 핵 없이도 충분히 억제력을 갖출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초정밀 미사일, 에이아이 기반 방어 시스템, 그리고 사이버 무기들. 핵이 없다고 무시했지만 그건 의지의 문제였습니다. 제가 깨달은 점을 말했어요. 김 박사는 미소 지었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비핵 억제 전략의 완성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뒤를 따라오는 차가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미국과 한국, 어느 쪽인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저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중립적 관찰자가 아니었어요. 저는 이제 게임의 일부였죠. 비공식 루트를 통해 얻은 영상을 처음 봤을 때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한국의 에스엘비엠 잠수 한발사 탄도미사일 시험 장면이었어요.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무기였죠. 이건 완전히 게임 체인저야. 영상 속 미사일은 수면 아래에서 발사되어 정확히 표적을 타격했습니다. 사거리는 적어도 삼천 킬로미터. 북한뿐 아니라 다른 주변국도 사정권 안에 두는 거리였어요. 즉시 본부에 연락했지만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헤일리, 그 영상의 출처가 불분명해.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너무 의존하지 마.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들도 이미 알고 있었죠. 미국 정보국 내부에서는 조용한 분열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한쪽은 한국은 우리의 충실한 동맹이라 주장했고 다른 쪽은 잠재적 위협이 되고 있다고 경고했어요. 그 사이에서 한국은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들의 공식 입장은 언제나 모호했어요. 확인도 부인도 없이 그저 우리는 평화를 지키기 위한 모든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라는 외교적 문구뿐이었죠. 다음 날 저는 한국 해군 기지를 방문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일상적인 투어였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정보를 얻기 위함이었어요. 그곳에서 만난 이 제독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클레어 씨, 가장 무서운 적은 말을 아끼는 친구입니다. 그 말의 의미를 곱씹으며 기지를 둘러봤어요. 표면적으로는 평범해 보였지만 곳곳에서 비밀스러운 활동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닫혀있던 격납고 하나가 눈에 띄었어요. 저기엔 뭐가 있나요? 물었더니 안내하던 장교는 미소만 지었습니다. 다음에 올 때 보여드릴게요. 아마 그때는 세상이 알게 될 테니까요. 미국으로 보내는 일일 보고에서 저는 이 모든 것을 상세히 기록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였습니다. 이 조용한 나라가 세계 질서를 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비해야 합니다. 보고서를 전송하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고층 빌딩들이 밤하늘을 수놓고 있었습니다. 평화롭고 고요해 보였죠. 하지만 그 아래에서는 세계가 미처 깨닫지 못한 힘이 조용히 성장하고 있었어요. 전략적 모호성. 한국은 이 게임을 완벽하게 구사하고 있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화가 왔습니다. 한국 특수부대의 실전 작전 지원 요청이었어요. 외부 전문가로서 참관만 하라는 명목이었죠. 아무도 제가 참관한다는 사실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작전이었어요. 정보 공유 차원입니다. 칠백칠 특임대 지휘관이 말했지만 그의 눈빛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중동 어딘가의 해역에 있는 한국 함정에 탑승해 있었습니다. 공해상에서 벌어지는 대테러 작전이었죠. 간단한 브리핑 후 저는 작전 통제실에서 상황을 지켜봤어요. 시작합니다. 단 한마디와 함께 모든 것이 움직였습니다. 특수부대원들은 마치 그림자처럼 목표물에 접근했어요. 통제실의 화면으로 보이는 그들의 움직임은 믿기 힘들 정도로 효율적이었습니다. 불필요한 동작이 전혀 없었어요. 마치 오랜 시간 리허설을 한 것처럼 완벽했죠. 이게 가능한가요? 옆에 있던 미군 연락장교가 속삭였습니다. 그도 충격받은 표정이었어요. 십오 분 만에 인질 구출, 테러리스트 제압, 증거 수집까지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미국이라면 최소 한 시간은 걸렸을 작전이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작전 중 단 한 발의 총성도 들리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작전을 마치고 돌아온 부대원들의 표정은 담담했어요. 마치 일상적인 훈련을 마친 것처럼 보였죠. 그들에게 이건 특별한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어떻게 이런 수준의 작전이 가능한 거죠? 제가 물었습니다. 특수부대 지휘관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우리는 전쟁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살아남는 법을 배우는 거죠. 그 말이 제 가슴을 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훈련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역사의 무게를 견뎌온 민족의 생존 본능이었습니다. 수천 년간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에 새긴 기술이었죠. 함정에서 내리기 전 한 특수요원이 제게 다가왔어요. 이 작전이 코드명 화이트 폭스의 일부입니다. 기억해두세요. 그날 밤 임시 숙소에서 저는 그 말의 의미를 곱씹었습니다. 화이트 폭스. 하얀 여우. 눈 속에 숨어 사냥하는 맹수. 적에게 보이지 않다가 순간적으로 치명타를 가하는 존재. 그것이 바로 한국의 전략이었어요. 이 나라는 총을 쏘는 법이 아니라 살아남는 법을 몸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무서운 힘이었어요. 예상대로 처음에는 상부의 반응이 냉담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공한 증거들, 특히 중동작전의 세부 내용이 그들의 관심을 끌었어요. 물론 공식적으로는 아무 일도 없었죠. 그러나 이후 몇 주간 국방부 내에서 은밀한 회의들이 이어졌습니다. 클레어, 자네 보고서 덕분에 대한국 전략을 전면 재검토하게 됐어. 상관이 비공식적으로 알려왔어요. 그의 목소리에서 불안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백악관에서 극비 브리핑을 요청받았어요. 대통령의 국가안보보좌관과 합참의장이 참석한 자리였죠. 제 보고서가 최고 위층까지 도달한 겁니다. 헤일리 요원, 우리는 수십 년간 한국을 잘못 판단해왔나요? 국가안보보좌관이 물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네. 우리는 그들을 우리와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진화했어요. 우리가 기술을 개발하는 동안 그들은 생존의 기술을 완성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합참의장이 개인적으로 저를 불렀어요. 이 보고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을 단순한 동맹국으로만 생각해온 사람들이죠. 잠시 침묵 후 그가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옳았어요. 우리는 이미 대한국 전략을 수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임무는 끝났지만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하고 싶었어요. 개인 휴가를 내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이번엔 군사 전문가가 아닌 그저 여행자로서였죠. 청계천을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주변에서 전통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물소리와 어우러진 그 선율이 제 마음을 평온하게 했습니다. 그때 이 박사와 우연히 마주쳤어요. 국방연구원에서 처음 만났던 그분이었죠. 다시 오셨군요, 클레어 씨. 그가 미소 지었습니다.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공식적인 주제는 피했지만 그의 눈빛은 많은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당신 나라는 참 독특해요, 제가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면에는 믿을 수 없는 힘이 있어요. 이 박사는 찻잔을 들며 대답했어요. 조용함이 약함의 징표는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강한 자가 가장 조용하죠. 헤어지기 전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당신이 조용한 이유가 준비가 안 돼서인지 준비가 끝나서인지. 그게 무서운 겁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창밖으로 서울의 마지막 모습을 바라봤어요.
이 도시는 표면적으로는 그저 또 하나의 현대적 메트로폴리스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아래에 숨겨진 맹수를 보았어요. 그리고 세계는 아직 그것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와 마지막 보고서의 결론을 작성했어요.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동맹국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군사 문명입니다. 조용하게 진화해온 전략적 맹수죠. 우리는 호랑이를 너무 늦게 알아봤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새로운 임무 파일이 놓여 있었어요. 다음 파견지는 동남아시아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 마음 한구석은 언제나 이 조용한 맹수의 나라에 남아있을 거라는 사실을요. 이제 세계는 화이트 폭스의 존재를 인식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도전이 돼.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해외 감동 사연을 전하는 감동스토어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